내가 찾는 보금자리.
현명한 선택으로
꿈꾸는 인생을 맞이하세요.
찾아라 마이홈.
마이홈.
자, 오늘도 우리의 보금자리 고민을 덜어주고 행복은 배로 늘려줄 마이홈의 안내자시죠. 이한세 박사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요, 태훈 씨 뭐 평소와 다름없이 잘생겼지만 오늘따라 이상하게 피곤해 보이시네요.
아, 요새 정말 쉴 틈 없이 너무 바빡걸랑해요.
그래도 바쁜 건 좋지만 좀 쉬면서 일을 하셔야 돼요. 일은 선택이고 쉼은 필수다. 이런 말 몰라요?
저는 일도 필수고 쉼도 필수라고 생각해요. 사실 예전에는 우리 일 엄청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워커홀릭 그러면 좀 멋있고 일을 많이 하니까 막 능력 있는 분처럼 보였는데 지금 좀 많이 달라지고 있어요.
네.
특히 이제 MZ 세대들이 그렇고요. 워라밸이라는 말이 유행할 정도로 일과 삶의 균형, 쉼의 중요성에 대해서 모든 세대들이 공감하고 있죠.
맞습니다. 쉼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너무 못 쉬고 이랬더니 지금 막 목이 막 매캐하고 막 어디 리조트 가가지고 좀 아무 생각 안 하고 좀 실컷 쉬고 싶어요.
그렇다면 오늘 찾아라 마이홈 탐방을 열심히 쫓아오셔야 할 것 같은데요.
그래요?
오늘 주제가 뭔지 아세요? 리조트입니다.
와우.
리조트요?
네.
와.
일상으로부터 로그아웃 할 수 있는 힐링 리조트부터 내 집에서 누릴 수 있는 휴양형 리조트를 닮은 보금자리까지 모두 소개해 드리려고 하니까 오늘 바쁜 일상에 쉼표를 한번 찍어보자고요.
네, 아니 제 친한 친구가 호텔에 갔다가 체크아웃 할 때 그냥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로그아웃 할게요 이렇게 얘기했대요. <laughs> 정말 로그아웃하고 정말 아무것도 안 한 채로 쉬고 싶은데 얘기만 들어도 벌써 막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오늘따라 소영 씨는 왜 이렇게 혼자 외롭게 앉아 있는 거예요?
아, 뭔가 좀 허전하죠.
네.
평소에 집에 많이 관심이 있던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분과 함께 탐방을 다녀왔습니다.
네. 아.
근데 저희 앞으로 첩보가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왜요?
요즘 소영 씨가 의문의 남자와 집을 보러 다닌다는 얘기가 있어요.
어머,
그게 뭐 같은 분인지는 모르겠지만요.
어머머머머머머.
어머, 축하할 일 생긴 거예요?
아니, 지금 이런 소문 때문에 시집도 안 간 저 같은 처녀가 지금 오해를 받는 겁니다.
네.
그런 소문 내고 다니시면 어떡해요.
아, 글쎄요. 화면에 진실이 왠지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잠시 뒤에 확인하기로 하고요. 먼저 박사님이 다녀오신 힐링 리조트부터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메아리 소리 같은
잠깐만요.
오!
태훈 씨 너무 신나셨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흥이 나신 거예요?
어때요? 감성 있죠? 물 찾아는 왔는데 이게 너무 시골이고 너무 산속인데?
와, 여기가 어디예요? 온통 산밖에 없는데요?
그리고 사람 그림자도 하나도 안 보여요.
저 이거 박사님이 주소를 좀 잘못 보내주신 거 아니에요? 박사님, 여기 맞아요?
어?
어? 아니, 이건 또 무슨 소리죠?
이게 설마 박사님이에요? 이 각선미?
<laughs> 네, 접니다. 예.
와.
물도 맑고 주변 풍경도 기가 막혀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아유, 박사님, 잠깐만.
아유, 아니 여기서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이고, 여름에는 계곡이 최고죠.
아니 최고인 거는 알겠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네.
제가 오는 길에 봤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산이에요, 산. 산이랑 물밖에 없어요.
근데 태연 씨, 여름 휴가 다녀왔어요?
아니 아직 바빠가지고 못 갔죠.
아, 너무 바쁘면 안 돼요.
예.
잠시 멈춰야 돼요.
멈춰요.
네, 멈춤은 비로소 보이는 것들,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그거는 이제 저기 제가 잘 때 가끔 읽어보는 책인 것 같은데.
오늘 그 멈춤을 통해서 제대로 힐링 시켜드릴게요.
힐링이요?
네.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제가 절대로 등산을 하거나 이런 걸로는 힐링을 못 느낍니다. 그런 거 아니죠?
가보시면 알아요. 대신에 호랑이는 없어요.
호랑이.
없어요. <laughs>
호랑이요?
네, 호랑이.
아무튼 뭐 등산은 아닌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발이 불었어요.
네.
나오세요.
네. 가시죠.
얼마나 계셨던 거예요? 이곳은 어디냐? 바로 강원도 홍투더천 홍천입니다.
와, 홍천에 좋은 곳 진짜 많잖아요.
바로 오늘 여러분들께 편안한 쉼을 선물할 힐링 명소예요.
자연을 닮은 웰에이징 리조트입니다.
아, 근데 박사님, 아니 뭐 산속에 이렇게 뭐가 잘 돼 있네요, 여기.
네. 그렇죠. 여기가 2007년에 이시영 박사님이 국내 최초로 설립한 웰에이징 힐링 리조트입니다.
와.
Dry aging은 제가 아는데 이게 뭐예요?
자, 나이 들면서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는 건강한 습관을 알려줘요, 여기서. 그래서 여기는 명상하게 만들어서 자연 치유력을 키워주거든요. 휴대폰이 안 터져요, 여기서는.
어머나.
전화도 안 되고.
어머.
아니 그게 무슨 말씀? 저는 한 시간에 쇼츠를 2개 이상은 봐야지 하루를 산.
No phone, no 와이파이.
아니 진짜 안 된다고요?
네, 그러니까 오늘은 휴대폰 없는 세상에서 하루를 지내봐요.
이야, 그게 가능한가요?
자, 다들 핸드폰 끄셨죠? 바쁜 삶으로부터 로그아웃하는 시간 함께 보내볼까요?
Log out.
와, 울창한 산속에 숨어있는 그런 마을이네요.
와. 야, 공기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무슨 이상한 야생동물 소리 들리고 이거 뭐 등산으로 전 힐링이 안 된다니까요. 이거 <laughs> 주의하세요. 이게 이상한 뭐 늑대 곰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왕사님 안녕하세요.
아유, 어서 오세요.
누가
예.
반갑습니다.
계시네요.
아니
아유, 오시느라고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여긴 버스가 없네요. 아니 공기랑 이런 건 일단 너무 좋은데 여기 완전 산중에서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네. 네, 여기가 이제 치유의 숲으로 이렇게 숲속에 와서 이렇게 매트 깔고 누워서 하늘도 보고 오감 깨우는 명상도 하고 또 이 자연과 교감하면서 내 몸의 밸런스도 회복하고 또 편안하게 휴식도 되면서 충전되는 좋은 시간들입니다.
오.
아니 근데 이미 올라온 것 때문에 힘들어서 휴식은 하고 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바로는 못 내려갈 것 같아요.
야, 자연 속에서 나를 찾는 시간이군요.
자연의 소리의 파동이 온몸의 세포와 공명되면서 온몸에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다.
아니 진짜 뭔가 머리가 맑아지는 기분이 느껴졌어요.
쌓여있던 피로들을 정화시켜줍니다.
와.
새소리는 머리를 맑게 하고 물소리와 바람소리는 가슴을 편안하게 합니다.
야, 나 잠이 솔솔 오겠어요.
그러니까요.
이제 눈을 살며시 떠주십시오.
어이구, 어이구.
자다 깼네.
<laughs>
콘텐츠들을 뭐 피부로 딱 흡수를 하니까 개운한데요?
맑아진 것 같아요, 얼굴이.
잘 주무셨어요?
와.
아, 주무신 게 아니라 잘 <laughs> 저도 모르게.
<laughs>
예.
테라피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이게 진짜 몸속의 독이 싹 빠져나가는 느낌이에요.
많이 건강해진 것 같아요.
예.
네, 머리도 맑아지고 네, 너무 쪄들어 살았는데
예.
아, 맞아, 맞아.
<laughs> 아, 진짜 이게 찐이에요. 진짜 쪄들어 살았다라는 표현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이렇게 또 한가하게 또 나와서 힐링을 하게 되니까는 좀 색다른 감이 좀 있네요. 네.
야, 산에 가면은 저런 장면 많이 보잖아요.
네.
나무 앉기.
제가 처음으로 나무를 안아봤는데요. 자연을 뭔가 꾸밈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기분이랄까요?
자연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가 않은데 여긴 자연에 둘러싸여 있어서 그만큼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되겠어요.
아, 박사님.
네.
뭔가 제가 조금 말톤이나 이런 걷는 폼이나 좀 어른스러워지지 않았나요?
숲 테라피 갔다 오더니 한 10살 정도는 성숙해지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확실히
오.
정신적으로.
정신적으로 힐링이 되니까 좀 성숙해지네요.
그리고 저하고 다니니까.
진짜 두 분 친구 같아요.
오. <laughs> 나보다 오빠인데?
잠시만요. <laughs> 어떻게 리액션 해야 되나?
<laughs>
자, 정신 힐링 하셨죠?
네.
이제 우리가 몸을 힐링해야죠. 몸에 있는 독소를 한번 싹 빼서 힐링시켜주는 곳
몸이면은 뭐지?
잠깐만, 몸을 그렇다면 설마?
있습니다, 여기.
설마? 뭔데요?
자, 과연 뭘까요?
어디 가는 거예요?
바로바로
어디?
어디 가는데요?
스파.
스파요.
네.
저 스파 너무 좋아요. 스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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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네, 이곳은 심신의 피로를 풀어주는 아주 특별한 스파인데요. 바로 국내 유일의 1000 ppm 탄산 스파라고 합니다.
야, 산속에서 하는 스파인 거예요?
네.
탄산 스파는 전 처음 들어요.
아니 근데 여기 보니까 아까 보글보글 거품이 올라오는 게 탄산인 것 같아요.
오. 와.
지금 제 다리털 보이세요?
거품 생겼어요, 벌써.
다리털이 탄산.
아, 여기다 탄산, 탄산.
톡톡 튀는 기분 들 것 같아.
어떡해.
저 다리 털에 기포가 많이 붙더라고요. 상처나 무좀, 여드름 등의 <laughs> 빠른 치유를 도와준다는데 잠깐만, 제가 뭐가 안 좋은데 염증이 있나? 네, 몸에 뭐가 많이 붙어요.
잠깐, 태연 씨 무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좀은 없습니다.
아, 무좀만?
이게 딱 약간 조금 따뜻하고 하니까 좀 막 습하고 막 조금 꿉꿉할 줄 알았는데 개운하네요.
네.
오.
여기 창문을 다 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보면 방충망 있잖아요. 방충망.
아, 방충망만 있구나.
네, 이쪽으로 이제 여기 습기가 다 나갈 수 있는 거죠.
어머, 어머, 풍경이 너무 좋다.
이야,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막 노루도 뛰어다녀요.
야, 스파도 마쳤겠다. 기분도 아주 상쾌할 것 같은데 다음엔 어디로 가나요?
아니 박사님, 자, 이쪽에서 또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네. 무슨 체험하는 것 같은데요?
체험이면 저희가 다 해보고 가야죠.
네. 네, 네.
자, 이곳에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기획한 건강 프로그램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획들이 많은데요.
네, 그중에서 저희는요, 소도구를 이용한 테라피 수업에 참여해봤습니다.
야, 자연 속에서 이런 체험하기 쉽지가 않은데 와, 소중한 경험하셨네요.
잠깐만요. 근데 두 분 잘 따라하고 계신 거 맞나요?
소영 씨도 해보시면 알겠지만요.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어려워요.
느낌 찾아서 자, 무릎 살짝 펴볼까요?
박사님 잘하시는데요?
네.
근데 태훈 씨는 좀 뻣뻣한 것 같아요.
이렇게 삐걱삐걱거리죠?
펴질 수 있도록.
잠깐만, 선생님.
자, 갈 수 있는 만큼만 가시면 살짝 올라와 볼까요? 자, 그렇죠. 살짝. 그렇죠. 허리 힘 주면서.
아우, 침이 나온. 진짜 웃길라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진짜 뻣뻣해요. 이게 일반 스트레칭이랑 뭐가 틀린 건가요, 이게?
이제 우리 현대인들이 몸이 많이 굳어있기 때문에 맨몸으로 하면 어려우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도구를 이용해서 조금 더 손쉽게 몸을 풀어줄 수 있고, 그래서 온몸의 순환을 도와서 수면에도 도움이 되고, 네, 그래서 좀 안에 있는 세포들이 좀 잘 깨워져서 편안하게 몸이 쉴 수 있도록 유도해주는 수업입니다.
예. 수면도요? 아, 예. 먼저 수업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니, 아직 남았습니다. 보시고, 네, 뒤로 한번 꺾어볼게요.
아, 이게 소독 테라피가 아니라 태훈 씨 잡는 테라피네요.
와, 지금도 갑자기 등에 담이 올라 그래요.
야, 이거 말고도 다양한 건강 프로그램이 있다고 들었어요. 어떤 게 있나요?
보시다시피 요가 프로그램도 운영되고 있고요. 조용한 숲길을 따라가다 보면 만나는 선양동굴에서 힐링 체험은 물론 목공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마련돼 있었어요.
아이고, 어우, 노곤노곤하다. 아이고.
태훈 씨.
예.
아니, 아침에 비해서 이렇게 홀쭉해진 것 같아요.
얼굴이 반쪽이 됐어요, 제가. 아니, 저희가 테라피도 두 개나 하고 거기다가 뭐냐, 이 탄산탕도 들어갔다 오니까 몸에는 독소는 쫙 빠져서 좋은데 살도 쫙 빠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너무 좋네.
채울 게 또 있어야죠.
채워야죠.
채워야죠.
설마
식당으로 가시죠.
뭔가 건강한 거 나올 것 같아요.
설마 또 저 산꼭대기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죠?
아니, 바로 돌아가면 있습니다.
아, 요 근처인가요?
네.
저 태그를 먹어야지.
이곳 식습관의 기본은 소식다동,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기준이 되는 양을 정해놨어요, 이렇게.
네, 무엇보다 저는요, 제철 재료와 전통 발효식품을 사용한 메뉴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환경까지 생각하는 저탄소 로컬 푸드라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어우, 진짜 배고파 죽을 뻔했어요.
맛있어 보이죠?
예. 아, sorry. Do you like something drink?
갑자기 영어? 왜요, 왜요?
아, 이유가 있어요.
외국인 손님이 있네요.
제가 감기 때문에 좀 인터뷰.
너무 잘하네요. <laughs> 제가 대신할게요.
예, 감기 때문에 좀 catch a cold 인터뷰.
Hello, hi. Where are you from?
We're from Australia.
Really? Australia?
Korea has much better mountains. Australia is very flat, but here you have beautiful mountains, and Australia is very brown in a lot of places, whereas
Is it very green?
Yes.
Very green.
All right. Okay.
So we wanted to stay somewhere where there was nature and massage and some <laughs> spas <laughs> and experience.
스파 마사지 알아듣는.
정확히 알아듣는 것 같아요. 자연과 스파와 이 테라피가 좋다.
오, 네. 그렇죠. 네.
So you Here, no internet, no Wi-Fi, no angry.
No 인터넷. <laughs> 감동이 들었어요.
아, 얘기는 다 되잖아요.
We should do it every day.
오.
It's good to have a break and to detox.
Alright, detox.
<laughs>
Detox.
아, 그럼 have a good time. <laughs> 아, 저걸로 끝이죠. Eating time.
예,
Hey, hey, doctor, let's go.
태원 씨 원래 이야기하는 거 좋아하는데 금방 가시네요.
아, 배고파가지고, 예. 아우, 너무 배고파. 이제 빨리 밥 먹을까요, 그러면?
네, 태원 씨.
네.
빨리 먹으면 안 돼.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모래시계잖아요.
자, 엎어놓습니다.
설마.
이게 30분
테이블마다 다 있더라고요.
와.
저 30분 안에 먹을 수 있는데?
아니, 그러면 안 돼. 이게 30분 동안 먹으라고 있는 거 천천히 먹어야 돼.
아, 천천히 먹으라고.
그렇죠. 천천히.
아, 꼭꼭 씹어 먹어라.
씹어서.
여유를 즐겨라.
네.
아, 그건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laughs> 알겠습니다.
네.
심신을 치유한 다음에 먹는 식사라서 진짜 꿀맛이었습니다.
신선한 재료에 맛도 훌륭한 자연식 밥상이었습니다.
야, 이 풍경 보면서 야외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겠어요.
자, 그리고 이곳은 스마트팜인데요. 농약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식재료를 재배하고 있었어요.
자연을 생각하는 저탄소 농업 방식으로 재배한 채소를 투숙객들에게 식사로 제공하는 거죠.
아니, 저는 힐링 리조트라고 해서 좀 나이가 조금 다 지긋이 있으신 한 50대 분들이 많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촬영 때 보니까 젊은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뭐 외국인 분들도 많고.
저는 특히 호주에서 한국에 여행 온 30대 커플이 인상적이었고요. 그분들은 2박 3일 동안 머물고 있더라고요. 아, 국적과 세대를 떠나서 힐링하기 좋은 곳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사실 느끼기에 이곳이 아무런 편의시설도 없이 그저 멍하니 있다 오는 곳들과는 확실히 뭔가 다른 것 같아요.
아, 그럼요. 호주에서도 일부러 찾아올 정도니까요. 그죠? 그래서 자연식으로 잘 먹고 숲 테라피에서 산의 좋은 기운을 채운 후에 명상을 통해서 마음의 걱정을 비우는 곳이죠.
아, 전 영상을 보니까 갑자기 이런 말이 생각이 나요. 먹고 명상하고 움직여라.
네, 잘 보셨습니다. 이곳을 설립한 목적이 건강 수명 늘리기, 바로 well aging입니다. 저희가 이제 과거 50년 동안에 평균 수명이 20년이나 늘어났거든요. 그런데 평균 수명이 늘어난 만큼 유병 기간, 즉 골골하면서도 병원에 다니는 기간도 늘어나서 몇 년인 줄 아세요? 17년입니다.
진짜요?
어마어마하죠.
네.
그래서 이제는 평균 수명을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 수명을 늘려서 유병 기간을 줄여야 합니다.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성인병과 노인성 질환을 줄일 수 있도록 생활 습관의 변화가 필요한데요. 바로 이곳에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머무는 동안 이 well aging 습관을 연습한다면은 건강도 인생도 앞으로 좀 달라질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웰에이징 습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식사. 밥 아니겠습니까? 이곳에서는요, 인공 조미료를 사용하지 않고 또 나트륨을 최소화하는 데다가 고단백 저탄수화물 건강식으로 식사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매일 달라지는 메뉴 구성.